안녕하세요, 전인구입니다. 저는 21살부터 투자를 시작했습니다. 좀 빠르죠? 남보다 빠르게 투자를 시작했던 이유는 절박함 때문이었는데요. 생존에 대한 열망이 강했었던 것 같고 돈을 빨리 벌어야겠다라는 압박감도 굉장히 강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를 어린 나이에 투자의 세계로 몰아넣었습니다. 그런데 투자의 세계는 굉장히 냉혹했습니다. 초보자라고 봐주는 것도 없고 나이가 어리다고 봐주는 것도 없는 냉혈한 곳이었던 것 같아요. 전문가들, 금융기관들이 어리숙한 사람들의 돈을 빼먹는 곳이 아니었나 싶습니다. 여기에서는 누구나 돈을 벌 수 있지만 반대로 누구나 돈을 잃을 수 있는 야생 같은 곳이더라고요. 여기에서 살아남기 위해서는 돈의 흐름을 읽는 감각이 필요했습니다. 투자를 쉽게 하고 싶으면 무엇을 사라, 팔아라 이렇게 말하는 곳에 가면 되겠죠. 그런데 돈은 쉽게 벌리지 않을 겁니다. 그 사람들이 그렇게 투자를 잘한다라고 하면 왜 돈을 받고 종목을 추천해주고 상담을 해주고 있을까요? 전문가들은 엄청난 지식을 자랑하지만 왜 월급을 받으면서 여의도로 출근하고 있을까요? 전문가들은 예측이 틀리면 그냥 한 번의 실수로 끝나요. 그런데 투자자는 예측이 틀리면 그동안 모았던 돈을 한순간에 잃어버릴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투자자는 전문가와 달라요. 더 조심하고 신중하고 예민하게 움직여야 합니다. 정말 돈을 벌고 싶다면 이 돈이 어떻게 흘러 들어오고 나가는지를 이해해야 됩니다. 왜 증시로 돈이 들어오는지, 왜 부동산으로 지금 돈이 들어오고 있는지를 이해하면은 인생에서 부자가 될 수 있는 기회를 잡을 수가 있을 거예요. 그때 운명을 걸고 용기를 내서 과감하게 도전하셔야 됩니다. 그리고 여기서 이겨야지만 부자가 될 수 있습니다. 제가 만났었던 슈퍼개미들, 부자들, 사업가들은 이 과정을 거쳐서 부자가 됐습니다. 편하게 조금 조금씩 돈을 벌어서 된 케이스보다는 한 번에 큰 성공을 거둔 경우가 훨씬 더 많았었던 것 같아요. 남들은 이것을 운이라고 말하는데 이게 운이 아닙니다. 돈의 흐름을 이해하고 그 돈이 흘러갈 곳에 먼저 가서 기다렸던 거죠. 그렇게 5배 수익을 3번만 내면요, 125배가 됩니다. 이 책은 어떤 주식을 사라, 어디 땅을 사라 이런 책은 아니에요. 그런데 투자를 시작하는 사람들에게 꼭 한번 읽어라 라고 말하고 싶은 책입니다. 솔직히 이 책을 더 빨리 쓰고 싶었었어요. 그런데 너가 무슨 자격으로 이 책을 쓰냐 이런 말을 할까봐 저 스스로도 경제적 자유를 얻은 모습 보여줄 때까지 공개할 수가 없었습니다. 많은 투자 성공도 해보고 실패도 해본 끝에 드디어 경제적 자유를 얻었고요. 이제 이 책을 여러분에게 공개할 수 있어서 기쁩니다. 제가 그동안 쓴 책을 보시면 알겠지만 저는 직접 도전하고 그렇게 돈을 벌어본 다음에 아, 이 방법 괜찮구나 싶으면 책을 써서 다른 사람들에게 빨리 알리는 걸 좋아하는 작가였습니다. 제가 해본 것 중에서 좋은 것만 추천해주고 싶어 하고요. 그것들을 책으로 썼고 유튜브로 알렸습니다.
이번 책은 투자를 해야 되는 사람이라면 꼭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러면 뭐 사야 되나요? 라고 하는 초보자가 아니라 무엇을 사겠습니다 라고 말하는 투자자가 되어 있을 겁니다. 금리가 상승하면은 주식, 부동산 중에서 무엇을 사야 할지, 환율에 따라서 미국에 투자하는 게 좋을지 한국에 투자하는 게 좋을지, 유가가 오르면 어떤 주식을 사야 할지, 금, 달러, 비트코인은 어떤 관계를 가지고 있는 건지, 주식시장에서 왜 안 오르던 업종이 갑자기 오르는 건지, 왜 멀쩡한 사람도 주식을 하면 불안에 못 견뎌가지고 잘못된 판단을 하게 되는 건지, 지리적 이점으로 어떤 국가가 수혜를 보고 앞으로 어느 나라가 크게 성장할 것인지, 투자자라면 꼭 이해하고 투자를 시작했으면 하는 내용들로 담았어요. 저보다 더 지식이 높은 전문가들도 많습니다. 저는 제 지식을 자랑하려는 게 아니라 같은 투자자의 입장에서 여러분들이 실패하지 않고 돈을 잘 벌었으면 하는 마음으로 이 책을 썼습니다. 초보자라면 누구나 쉽게 이해할 수 있는 책으로 만들기 위해서 500곳이 넘는 곳을 수정했어요. 그리고 고치고 또 고치다 보니까 몇 달이라는 시간이 금방 걸리더라고요. 이 책이 모든 사람의 인생을 바꿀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진 않아요. 다만 누군가는 돈보다 먼저 가서 기다릴 거고 인생이 바뀔 사람이 있을 거라는 생각에 이 책을 썼고요. 여러분이 그 주인공이 되길 바라는 마음입니다. 돈의 흐름 저자 전인구였습니다.